네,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정실장입니다. 오늘은 순천에 계시는 고객님 부탁으로 아반떼 HD 차량의 구매 대행을 진행한 후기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뭐 고객님께서 좀 저렴한 금액대에 준중형급으로 차량을 찾으셨고, 처음에 저에게 말씀 주셨던 내용은 아반떼 HD 아니면은 뭐 삼성 SM5 쪽 이쪽을 말씀해 주셨는데, 일단 뭐 저희 광주 쪽에 있는 내용들로 한번 매물을 살펴본 결과, 저희 매장 쪽에 아반떼 HD 내용 괜찮은 게 있어서 일단 그 차량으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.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뭐 차량의 내용은 전반적으로 괜찮아서 차량을 구매를 결정하셨고, 앞에 뭐 브레이크 패드랄지 이런저런 좀 정비를 해서 고객님 계시는 순천으로 이제 출고를 하게 되었는데요. 일단 뭐 차량에 대한 내용 한번 다시 설명드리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제 생각, 뭐 이런 저렴한 차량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저의 생각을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일단 뭐 비가 와가지고 외부에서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내부로 들어왔는데, 지금 색상 차이 봐보시면 전반적으로 이 정도 컨디션이면 나쁘진 않고요. 이쪽이랑 이쪽이랑 지금 색깔 차이 살짝 나는데, 흰색 차량들 같은 경우 이쪽이랑도 지금 색상 차이는 있어요. 근데 전반적으로 뭐 이제 컨디션을 봐야 되는 차들이라서 이거는 외관 상태는 이 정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도장면 상태 이제 정확하게 지금 볼 수는 없어요. 빗물이 이미 젖어버려 가지고. 근데 뭐 문콕 자국이나 뭐 스크래치 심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이 그래도 양호한 컨디션입니다. 이쪽도 봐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은 좋습니다. 외관 컨디션은 좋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는 지금 23년도 거, 23년도 거고 타이어도 tread도 좋고 크랙이나 뭐 가 있는 거 없습니다. 타이어 컨디션 좋고요. 앞에 패드는 교환해야겠네요. 앞쪽 패드는 지금 거의 수명이 다 됐습니다. 뒤쪽 타이어도 지금 23년 동일하게 지금 4개, 4짝을 동일하게 교환한 것 같고요. 뒤쪽 패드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앞쪽 패드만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진 컨디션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겉배틀 쪽은 뭐 최근에 정비를 한 것 같아요. 겉벨트도 새 거고, 부품 쪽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블록 쪽이나 헤드 쪽 이쪽 누유는 없는 상태인데, 이쪽 뒤쪽 프론트 케이스 뒤쪽으로 누유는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교환 부위 이런 쪽 있는 부분은 안쪽으로 뭐 뼈대나 이런 거 손상된 흔적은 없고요. 그래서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쪽 볼트 쪽이랑 안쪽으로 지금 뼈대 쪽이랑은 다 정상적입니다. 사이드 쪽. 실내 컨디션 한번 설명드리면 지금 시트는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한 것 같아요. 아예 시트 컨디션은 다 새 겁니다. 예. 뭐 사용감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고 시트 컨디션은 좋고요. 그 외 뭐 내장재는 실내에서 뭐 흡연 냄새나 그런 건 없는데 요 잔잔한 요 스크래치 같은 거는 있는 상태입니다. 뒤쪽도 시트는 새 거라서 뭐 시트 컨디션은 따로 고지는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. 내장재 컨디션 전반적으로 내부 관리는 상당히 좋습니다. 뭐 시트 작업을 해놔서 깔끔해 보이고 천정이랄지 이런 데 흡연 자국 이런 건 없고요. 핸들 쪽이랑 내부 내장재들 컨디션은 좋습니다. 이제 뭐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런데 사용 흔적 뭐 좀 손때 이런 스크래치, 잔잔한 스크래치는 있는데 그런 거는 충분히 감안해도 되지 않을 정도 컨디션이라 생각되고, 이런 쪽에 잔 스크래치 좀 이런 거는 있는데 전반적인 컨디션은 양호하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하부 컨디션입니다. 지금 프레임 쪽이나 이런 쪽에 녹기는 있는 상태예요. 뭐 부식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은데 전반적으로 녹기는 있는 상태네요. 프레임 뭐 깨지거나 그런 쪽은 아니고 아무래도 뭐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 정도는 어쩔 수 없지 않나 싶고요. 그래도 뭐 상태가 아주 안 좋다 뭐 그 정도는 아닌데 이 정도 녹기는 있다는 거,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도 봐보시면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근데 컨디션이 좋지는 않네요. 죄송합니다. 이쪽 봐보시면 머리카락인데 좀 그래요. 그리고 천정도 이게 주저앉아 있는 상태고요. 이쪽이랑 좀 오염도가 있고 실내에 흡연 자국이랑 좀 있는 상태입니다. 컨디션 전반적으로 뭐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. 옵션이랑은 괜찮은데
카드를 넣어주세요.
핸들 쪽
지금 일단 초기 컨디션인데, 좀 더 제가 한번 어떤 부분인지 문제는 확인해 볼 거고, 엔진 컨디션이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네요. 소음이, 밸브 소리도 지금 섞여 있는 상태고, 이거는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뭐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컨디션을 고객님께 전달을 드리고 최종적으로 엔진 오일과 그 다음에 앞쪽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을 해서 고객님이 계시는 순천으로 이제 차량을 탁송 출고를 하게 되었는데요. 고객님께서 이 차량의 내용을 전달 받으시고 또 한 가지 좀 고민 사항이 있으셨는데, 당근에서 개인 직거래로 차량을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, 이것도 괜찮지 않냐라고 말씀을 주셨어요. 사실 뭐 당근에 요새 개인 직거래로 차량들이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, 그런 차량들이 아무래도 뭐 상품화랄지 뭐 매장의 입고비랄지 이런 비용이 덜 들기 때문에 더 저렴하거나 이런 부분은 맞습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당근 거래는 좀 추천을 드리지 않는 편이에요. 뭐 무조건 그 당근 거래가 안 좋다가 아니라 그분들도 당연히 뭐 조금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개인 거래를 선택하는 것도 맞고, 고객분들도 더 저렴한 가격에 살 수는 있지만 문제는 그 책임이죠, 책임. 이 차량이 구매한 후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어떤 책임, 어떻게 문제를 처리할 거냐, 이거에 대해서는 전혀 방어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그 문제에 대해서는 고객분들이 그냥 떠안아야 되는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가격만 보지 마시고 딱 저렴하다 이 내용만 보지 마시고 뭐 차를 잘 보실 수 있다면은 당연히 현장에 가서 차량을 꼼꼼히 살펴보고 그 고객분들과 조율해서 뭐 저렴하게 이렇게 사는 게 좋겠지만, 그러지 못한다면 그래도 매장에 있는 차량을 구매를 하셔서 그래도 좀 법적 테두리 안에서 보호를 받으면서 그렇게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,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. 좀 저렴한 차량들, 이런 차량들 보실 때 가격이나 이런 부분 말고도 전반적인 엔진, 미션, 누유, 뭐 전반적인 컨디션을 함께 봐야 된다는 거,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아무쪼록 뭐 또 6월달 부지런히 달리면서 고객분들 이렇게 편안하고 안전한 중고차 구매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어다니는 스마트 정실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, 이상 스마트 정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